누구세요?
네?
암호를 대세요.
연준인데요.
어, 예쁘네. 괜찮은데?
난 네 옷이나 더 꾸며줄래.
그래. 다들 예술 감각, 감각 어때요? 뛰어나요? 괜찮아요? 작품 잘 나오고 있어요?
어. 너 말 되게 많아졌다 갑자기.
아, 그래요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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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물이 있구나.
잠시만.
물감을 넣으면 되죠. 됐어.
우와, 예쁘다. 태현이가 만든 작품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있겠습니다.
그래.
있겠습니다. 아? 오, 야, 예쁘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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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아, 진짜, 아, 아, 저, 저,
잘못했어요. 안 잘못했어요. 그렇게 잘했어야죠.